예, 여러 가지로 방해받는 일이 참 많네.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19절로 두 번째 시간을 할 수 없이 이어나가야 되겠어요. 그는 그의 백성 가운데 후손도 없고 후예도 없을 것이며 그가 거하던 곳에는 남은 자가 한 사람도 없을 것이라. 이 말은 첫 시간의 말밑 부분에 설명을 했었던 것처럼 어떤 족장시대, 부족시대이기 때문에 어떤 부족을 타 부족에서 쳐버리고 이렇게 씨를 말려버리는 것이 그때 당시의 관습이었기 때문에 저주 중의 저주를 선포할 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이제 20절로 갑니다. 그의 운명에 서쪽에서 오는 자와 동쪽에서 오는 자가 깜짝 놀라리라. 참으로 불의한 자의 집이 이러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의 처소가 이러하니라. 이러고 이제 빌닷이 욥을 시기함으로 이제 저주의 말을 이렇게 말참견을 한다고 하는 것이 이런 어마어마한 저주를 퍼붓는 거예요. 그의 운명에라는 말은 이와 같은 처지를 당하는 하나님의 징벌을 당하는 이제 가문이 문을 닫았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게 가장 큰 저주였었어요. 징벌이었고, 그런 사람이 전에는 정말 잘 나가던 사람이었다, 행복한 족장이었다라는 것을 서쪽에서 오는 자, 동쪽에서 오는 자 이제 이런 표현을 했는데 선대나 후대나 그 사람의 과거사에 대해서, 그 집안의 과거사에 대해서 듣고 나면은 사람들이 깜짝 놀랄 거다. 어마어마한 저주다 이제 그 말이에요. 참의로 결론을 내릴 때 불의한 자는 21절 집이 이러하고, 불의한 자의 집이라는 것은 욥의 그 가문을 염두에 두는 말이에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의 처소도 이러하니라. 이 말은 욥이 동방에서 흥왕하고 매사가 잘 되고 할 때 같은 부족장이었던 그 욥의 친구들이 엄청난 시기와 또 불만이 가득했었고, 욥이 지금 이렇게 난데없는 재앙을 당하는 것을 보고 욥의 친구들이 위로를 하는 목적으로 왔다고 하는데, 사실은 그들의 시기에 의해서 뭐 사람의 말로는 어떻게 설명하기 어려운 이런 저주를 퍼붓는 말들을 했다라는 것을 꼭 염두에 두셔야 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빨리 맞춰야 되기 때문에 내가 이제 뭔 일이 있었어요.
우리의 교회 생활에서도 아무리 유능한 사람이고 잘 가르치는 은사가 있었던 사람이지만 그가 가르친 말씀을 뒤따라오는 사역자들이 그의 말씀을 또 계승 또 발전시켜서 더 잘 전하는 후사를 두지 못한다면은 그의 그 사역의 인생 자체가 다 모든 것이 무로 다 끝나버리는 것이죠. 이런 것에 대한 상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셈족은 사람의 운명을 말을 할 때 그의 운명의 서쪽에서 오는 자, 동쪽에서 오는 자가 뭐 깜짝 놀라리라 이런 표현은 그 잘 나가던 유명하던 사람들의 어떻게 갑작스럽게 이렇게 몰락하게 됐는지, 이것은 좀 쉬운 표현으로 이해를 돕자면은 오늘날 뭐 몇만 명 또는 몇십만 명이 모이는 큰 예배당 그 당회장 목사 하던 사람도 하나님께서 그 흥왕하던 좋은 시절을 이제 마감하게 하고 그의 사역이 완전히 폭삭 망하게 만드는 그런 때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을 염두에 두고 하는 말인데, 지금 빌닷은 욥이 이렇게 폭삭 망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런 표현을 했어요. 그런 이제 성경은 하나님의 공의대로 음녀의 일곱 머리들은 반드시 망하는 날이 오게 돼 있고, 진리의 증인들은 그들에 의해서 박해를 당하는 중에 사역을 충성스럽고 끈기 있게 잘 하다 보면은 오히려 뒤끝이 흥왕하게 된다라는 것을 성경이 아주 계속 증거하고 있고, 이게 셈족의 신앙관이었습니다. 바쁜 일이 있어 오늘은 이렇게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